자, 문제가 뭐예요? 문제는 사백부터 마이너스 이백까지 문제를 풀어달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풀면 돼요? 어, 아마 여기서 어, 우리가 배우지 않은 것 같은데 할 수 있는데 어, 다 배운 개념입니다. 다 배운 개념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되냐? 자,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지우고, 자, 어떻게 하면 돼요? 첫 번째, 우리가 첫 번째는 int i라는 값이 있어야겠죠. 여기다가 저는 사백을 한번 넣어볼게요. 사백. 자, 이렇게 되면 i의 값이 뭐예요? i의 값이 사백이죠. i의 값이 사백이죠. 그러면 저는 for문을 말고 우리가 처음 배웠던 while문을 사용해서 반복문을 만들어 볼게요. 뭐 여러분들 while문, for문 둘 중 하나에도 상관없는데 일단 우리는 배워야 되니까 자, while을 이렇게 할게요. 자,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떤 조건식이 들어가야 돼요? 조건식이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마이너스 이백까지니까 여기에 처음에 시작점이 뭘로 들어가요? i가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해줘야 돼요, 여러분들? 사백이 커요? 마이너스 이백이 커요? 그렇죠. 사백이 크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조건식을 걸 때 우리 아까 저, 처음에 조건식을 백까지 출력할 때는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근데 마이너스 이백을 출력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해야겠죠. 자, 이렇게 다시 마이너스 이백. 이게 뭔 뜻이에요? i가 마이너스 이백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의미잖아요. 작거나 같다. 즉 이하라는 의미잖아요. 이하. i가 이하. 그렇기 때문에 어. 자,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게 되면 어, 출력이 안 되겠죠. 당연히 i의 값이 사백이기 때문에 어, false 값이 나와서 while문조차도 실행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중괄호 여서서 여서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요? 어, 잘 아는 것처럼 print F 사용해 주시고 n 하시고 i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면 되는데, 자, 여기서 자 여기서 문제가 뭐예요? 이게 문, 문제가 뭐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주면 어떻게 된다 했죠? 이게 문제, 이 코드의 문제가 뭐예요?
i가 계속 마이너스 이백에 머무르는.
그렇죠. 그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i가 계속 사백이 되기 때문에 사백은 마이너스 이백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요 여기에 사백이 입력이 되지만 사백이 끝없이 출력됩니다. 확인해 볼까요? 자, 보이세요? 자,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끝없이 출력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 처음에는 우리가 뭘 배웠죠? i 플러스 플러스라는 걸 배웠잖아요. 이건 어떤 뜻이에요? i를 일씩 증가시켜준다. 그러면 다, 당연히 우리가 일씩 증가시켜주게 되면, 일씩 증가시켜주면 어떤 문제가 발생해요? 당연히 사백에서 사백일이 되겠죠. 사백일, 그 다음에 사백이, 사백삼. 그러면 이 값이, 이 조건식이 계속 false니까 값이 출력이 돼요, 안 돼요? 당연히 출력이 안 되겠죠. 어, i 플러스 플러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걸 쓸 수 있냐? 이걸 쓸 수 있겠죠. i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게 어떤 거랑 같아요? 요 i, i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i는 i 마이너스 일. 요것과 같다는 개념이에요. 요것과 i는 i 마이너스 일. 요걸 또 어떻게 작성할 수 있어요? i 마이너스. 자, 이런 식으로 작성이 가능하다. 근데 우리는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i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while문을 작성해 주게 되면 일단 조건식 i가 즉 사백이 마이너스 이백보다 크거나 같을 경우 사백이 참이기 때문에, 크기 때문에 참이잖아요. 그러면 사백이 나오고 여기 이거 보폭에 의해서 아, 마이너스 일, i, i를 일씩 감소시켜 주겠죠. 그러면 여기다가 처음에는 사백이 출력되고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요? 일이 감소된 삼백구십구가 다시 들어가서 자, 참이 된 걸 확인하고 또 이게 삼백구십구 출력하고 또 일을 줄여 일을 감소시켜서 삼백구십팔, 삼백구십칠, 삼백구십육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해서 어, 마이너스 이백까지 우리가 원하는 마이너스 이백까지 도달하는 걸 우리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시면 어, 잘하신 겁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우리가 끝나선 안 되겠죠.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는 어, 여러분들이 이걸로만 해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변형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while문으로 작성을 해봤으니까 이번엔 for문으로 작성을 해봅시다. for문으로 작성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하면 돼요? for 가로 열고, 자, 여러분들 헷갈리실 때는 일단 for를 작성하시고 아무것도 넣지 않고 이런 식으로 먼저 완성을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for 가로 중괄호 이런 식으로 일단 포맷을 완성을 한 다음에 여기에 일단 처음에 뭐 들어간다 했죠? 우리가 시작점 시작점 넣는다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는 시작점 넣어야 하기 때문에 int i는 일 이런 식으로 시작점을 작성을 해주고 그 다음에 작성해야 할 게 조건식이라고 했잖아요. 조건식. 조건식이기 때문에 뭐예요? 아까 우리 while문에 넣었던 조건식 그대로 i가 마이너스 이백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런 값을 넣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동일하게 감, 증감연산식, 그러니까 감소하는 거 넣어야겠죠. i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씩 마이너스 일씩 감소시켜줘라. 그런 의미잖아요. 이렇게 작성한 다음에 나머지는 똑같죠. printf 퍼센트 d 한 다음에 i를 이렇게 주게 되면, 자, 보이세요? 이런 식으로 어, 완성을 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작점이 일일 때 일, 일이니까 여기에 처음에 뭐가 들어가요? 아, 일이 아니죠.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사백이죠. 우리가 시작점이 사백이잖아요. 일이 아니죠. 사백이기 때문에 처음에 사백으로 시작이 되겠죠. 그러면 처음에 뭐가 들어가요? 사백이라는 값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사백이 들어가고 감소가 돼서 마이너스 일 감소가 돼서 삼백구십구. 그래서 삼백구십구가 이 조건식에, 조건식에 따라 참이기 때문에 다시 실행을 해주겠죠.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일 해줘서 삼백구십팔이 이 조건식에 따라서 이제 참이기 때문에 실행, 또 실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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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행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실행을 하게 되면 어, 사백부터 마이너스 이백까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출력이 된다. 그래서 음수도 이런 방식을 사용을 하면 우리가 일일이 printf를 복사 붙여넣기 해서 마이너스 이백까지 안 써셔도 이런 식으로 편하게 반복문을 이용하면 어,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것을 알, 말씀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한번 문제 풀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